이게 다 어머님 때문이잖아요. 어때? 인테레고 새로 한 기분이지? 축하해. 신용불량자 된 거.
세상 며느리들 다 내 딸 같다. 부족해도 품고 가야 한다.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호의가 계속되니까 그게 권리인 줄 알더군요. 제가 겪은 이 기막힌 이야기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이건 단순한 고부 갈등이 아닙니다. 금융치료이자 참교육의 기록입니다. 후, 다시 생각해도 피가 거꾸로 솟네. 아니, 내가 지금 퀵서비스 배달원이야? 밥만 주고 문전박대 당하게? 지난주였어요. 내 아들놈 야근한 데서 몸보신 좀 시키려고 새벽부터 일어나서 한우 갈비찜을 바리바리 싸들고 아들네 집으로 갔거든요. 아니 근데 도어락이 삑 마이너스 삑 마이너스 계속 에러가 나는 거야. 내가 비밀번호를 까먹었나? 고장났나? 싶어서 다시 눌렀지. 그랬더니 인터폰 너머로 며느리 목소리가 들리는데 딱 이 한마디 하더라. 어머님, 비번 바꿨어요. 앞으론 미리 연락하고 오세요. 저도 사생활이 있잖아요. 하? 사생활? 아, 그 아파트 명의가 누구 건데? 내가 해준 십오억짜리 집 들어가 살면서 내 돈은 프라이버시가 아니고 내 발길은 프라이버시냐? 내가 안방 문을 벌컥 열었어. 아니면 잠을 자고 가기랬어? 반찬통만 현관에 두고 가겠다는데 시어머니를 무슨 스토커 취급을 해? 가족끼리 밥 한 끼 챙겨주는 게 죄야? 내가 남이야? 비밀번호 하나 공유하는 게 그렇게 끔찍해? 여러분, 내가 며느리 눈치 보며 결제받고 내 아들 집 가야 됩니까? 이게 맞아요? 좋아. 사생활? 프라이버시? 아주 논리적이고 세련되시네. 그럼 나도 아주 세련되게 대해줘야지. 집 비밀번호가 며느리의 프라이버시라면 내 지갑은 시어머니의 프라이버시 아니겠어? 다음 날이었어요. 며느리한테 다급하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백화점에서 친구들이랑 밥 먹고 결제하려는데 카드가 안 긁힌다고. 쪽팔려서 죽을 뻔했대나 뭐래나. 그래서 내가 아주 상냥하게 말해줬죠. 어머 얘 많이 놀랐니? 그거 내가 정지시켰어. 며느리가 펄쩍 뛰면서 묻더군요. 갑자기 왜 그러시냐고. 그래서 내가 어제 들은 그 논리 그대로 돌려줬지. 아니, 나도 내 돈 쓰는 거 좀 불편해서 프라이버시 좀 지키려고. 너도 내 사생활 중요하듯이 나도 내 통장 사생활이 중요하지 않겠니? 앞으로 생활비는 내가 벌어서 쓰렴.
아님 내 남편 월급으로 살든가. 그랬더니 뭐라는 줄 알아요? 어머님, 이건 너무 치사하잖아요. 당장 생활비 어떻게 해요? 치사해? 십오억짜리 집에서 공짜로 살면서 시어머니가 준 카드로 명품 휘감고 다니는 건 안 치사하고? 나는 이제부터 아주 철저하게 남이 되어주기로 했습니다. 금융치료 일 단계, 생활비 전면 차단. 이게 시작이었죠. 보통 이쯤 되면 와서 빌 줄 알았어요. 어머님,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하고 올 줄 알았는데 세상에 지원군을 불렀더라고요. 누구냐고요? 그 엄마의 그 딸이라고 사돈 어른이 등판하셨습니다. 생활비 끊은 지 딱 삼 일 만에 사돈한테 전화가 왔어요. 받자마자 대뜸 소리를 지르시더군요. 아니 사부인, 애들 기죽게 그깟 돈 몇 푼 가지고 유세를 떠십니까? 우리 애가 스트레스 받아서 잠을 못 자요. 와, 진짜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오네. 며느리가 시어머니 문전박대에서 생활비 끊었다는 얘기는 쏙 뺐나 봐요. 그래서 내가 아주 점잖게 팩트 폭격을 날려드렸죠. 사부인, 그 잘난 며느리가 사는 아파트, 타는 차, 입는 옷 싹 다 제가 유세 떠는 그 돈으로 한 겁니다. 그렇게 귀한 딸이 스트레스 받는 게 싫으시면 사부인이 데려가서 직접 먹여 살리세요. 그랬더니 저쪽에서 부들부들 떠는 소리가 들리더니 전화를 확 끊어버리더라고요. 진짜 이 집안 사람들 상식을 초월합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더 기막힌 게 날아오더군요. 며칠 뒤 며느리한테서 카톡이 하나 왔습니다. 사진 파일이었는데 열어보고 내 눈을 의심했잖아요. 변호사 명함이랑 이혼 소송 예고장? 하, 참나. 내용인즉슨 시어머니의 부당한 대우와 경제적 학대로 인해 정신적 피해를 입었으니 이혼하겠다. 그리고 위자료로 오억을 내놓으라는 겁니다. 오억? 지금 제정신이세요? 내가 생활비 카드 정지시킨 게 학대라니 며느리가 백화점 브이아이피 라운지 죽순이 노릇한 게 고생입니까? 어머님, 법대로 해요. 저도 참을 만큼 참았어요. 이 문자를 보고 제가 무서워했을까요? 아니요. 오히려 피가 끓으면서 전투력이 상승하더군요. 사부인 며느라. 번지수 잘못 찾았어. 나 싸움 걸어오면 절대 안 피해. 바로 내 전담 변호사한테 전화했죠. 김 변호사님, 지금 바로 로펌으로 갈게요. 네, 김엔장 팀 꾸리세요. 위자료? 꿈 깨세요. 내가 쓴 돈, 이자까지 쳐서 싹 다 회수해 줄 테니까. 법원에서 보자고 큰 소리 쳤지만 사실 저에겐 더 확실한 한방이 필요했습니다. 소송을 준비하면서 며느리의 카드 내역서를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점이 발견됐습니다.
분명히 내 카드로 명품 가방, 구두, 시계를 샀는데 정작 며느리가 들고 다니는 걸 본 적이 없는 물건들이 수두룩한 거예요. 이 많은 물건들 다 어디로 갔을까요? 혹시나 해서 중고거래 앱을 깔고 검색을 좀 해봤어요. 설마 설마 했는데 세상에, 미사용 새 상품 풀박스 급차합니다. 익숙한 배경, 익숙한 손, 그리고 내가 지난주에 며느리 생일이라고 사준 천만 원짜리 샤백이 떡하니 올라와 있네. 이게 무슨 상황인지 감이 오시죠? 내 카드로 결제해서 실적 올리고 물건은 받자마자 중고로 반값에 팔아서 현금을 챙긴 겁니다. 일명 카드깡, 아니 이건 엄연한 횡령이고 사기죠. 그 현금 다 어디로 갔겠어요? 뻔하죠. 친정 엄마 주머니로 들어갔겠지. 와, 머리 진짜 잘 썼네. 이게 며느리야 아니면 기업형 사기꾼이야? 증거는 확보했고 이제 현장을 덮칠 차례입니다. 제가 그 판매자한테 채팅을 걸었습니다. 지금 당장 쿨거래 하시죠. 현금 들고 나갑니다. 약속 장소는 강남의 한 카페. 저는 혼자 가지 않았습니다. 이 쇼를 가장 앞자리에서 봐야 할 관객 두 분을 모셨죠. 바로 아무것도 모르는 내 아들, 그리고 돈 도고른 사돈어른. 중요한 상의 드릴 게 있다며 불러냈습니다. 카페 구석에 앉아있던 며느리, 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고 있더군요. 제가 다가가서 테이블 위에 현금 봉투 대신 빈 봉투를 탁 내려놓았습니다. 판매자님, 물건 상태 좀 볼까요? 그리고 쓰고 있던 선글라스를 쓱 벗었죠. 어머, 우리 며느리였니? 며느리의 그 표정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귀신이라도 본 것처럼 사색이 되더군요. 그때 제 뒤에 숨어있던 아들과 사돈이 등장했습니다. 여보, 이게 다 뭐야? 아니, 사부인이 여기 왜? 제가 친절하게 설명해줬죠. 아들, 잘 봐. 내 와이프가 내 등골 빼먹고 내 카드로 산 가방 여기서 몰래 팔아치우고 있었네. 그리고 사부인, 딸이 시집살이 고되다며 징징대더니 뒤로는 시어머니 물건 장무라비처럼 팔아먹고 있었네요. 이게 그 집안 교육 방식입니까? 카페 안에 있던 사람들이 수군대기 시작하고 며느리는 얼굴이 시뻘개져서 어쩔 줄을 몰라 하더군요. 이쯤 되면 무릎 꿇고 빌어야 정상이잖아요. 그런데 사람은 정말 끝까지 가봐야 본성이 나오나 봅니다.
궁지에 몰린 며느리, 갑자기 눈이 확 돌더니 소리를 지르기 시작합니다. 아, 그만 좀 하세요. 이게 다 어머님 때문이잖아요. 와, 멘트 참 신선하죠? 내가 왜 이 짓까지 했는지 알아요? 어머님이 날 사람 취급 안 하니까. 맨날 돈으로 무시하고, 나도 스트레스 풀려고 쇼핑 좀 했다. 왜? 그게 그렇게 큰 죄야. 그러더니 벌떡 일어나서 앞에 있던 커피 테이블을 와장창 엎어버리는 겁니다. 커피잔 깨지고 케이크 날아가고 제 옷에도 커피가 튀었죠. 카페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아들은 입을 다물지 못하고 사돈은 창피해서 고개를 돌리고 저는 옷에 묻은 커피를 우아하게 털어내며 말했습니다. 그래, 바로 이거네. 내가 보고 싶었던 내 밑바닥. 테이블 위에 미리 준비해 온 서류 봉투를 던졌습니다. 자, 이건 가방값이 아니라 고소장이랑 이혼 소송장이야. 방금 난동 부린 것까지 포함해서 기물파손에 특수폭행까지 추가할게. 경찰서 갈래? 법원 갈래? 골라봐. 승소, 전액배상, 땅땅땅. 판사님도 아주 명쾌하게 판결 내려주시더라고요. 징벌적 손해배상까지 아주 야무지게 인정받았습니다. 그 길로 집행관들과 함께 사돈집으로 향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니 사돈 어른이랑 전 며느리가 끌어안고 울고 있더군요. 아이고 사부인. 아니지, 이제 남남이지? 제가 집안을 쓱 둘러보며 말했습니다. 딸 하나 잘못 키운 죄가 참 무거워요. 그 귀한 딸이 횡령한 돈, 위자료, 소송 비용까지 합치니까 이 집 하나로는 턱도 없던데요. 집행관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며 빨간 딱지 압류표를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티비에도 냉장고에도 그리고 며느리가 그토록 아끼다 못 팔아먹은 명품 가방들에도 온통 붉은색 딱지가 피어났습니다. 어때? 인테리어 새로 한 기분이지? 며느리가 저를 노려보며 악을 쓰더군요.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제가 샴페인 잔을 들어올리는 시늉을 하며 마지막 인사를 건넸습니다. 이제 넌 이혼녀에 전과자에 신용불량자, 그리고 빈털터리가 됐구나. 축하해. 드디어 내 힘으로 내 프라이버시 지키면서 바닥부터 다시 시작할 기회를 얻었네. 그렇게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 집을 나왔습니다. 제 통장은 다시 평화를 찾았고 아들은 새 출발을 준비 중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 그 권리 금융치료 앞에선 아무것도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시어머니들, 그리고 며느리들, 우리 서로 선은 지키고 삽시다. 네. 오늘 이야기가 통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엔 또 어떤 참교육 썰을 들고 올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마라맛 시어머니였습니다. 자, 다음 분 들어오세요.